어! 안 돼! 방송 멈춘 거 아니죠? 안 돼! 야! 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 저번에 장공캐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이제 많이는 들어봤지만 실제로는 너무 어려워가지고 도전하기 힘들었던 퀘스트, 바로 영웅의 글라디우스 퀘스트를 깨볼 예정입니다. 네, 만지한테 받을 수 있고요. 일단 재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또 누가 날 방해하는 헛! 내 놈은 언제나 날 귀찮게만 하기만 하는군. 후후, 뭐 상관없어. 그때 아르곤의 피 같은 경우 이제 마야 그 삭간 이벤트죠. 뭐 그거에 대한 이야기 하시고요. 그 다음에 강해진 나에게 힘을 빌리고 싶대요. 그래가지고 나에게 뭐 도전을 하게 하는데, 수십 년 전 이 섬 중앙에 있는 거대한 굴에 들어간 적이 있었지. 그리고 굴 저편에 나만이 느낄 수 있는 사악한 기운에 이끌렸던 거야. 안으로 안으로 무언가 엄청나게 느꼈던 존재가 있었지만 정신을 차렸을 무렵 주변은 온통 푸른빛 뿐이었지. 만지가 발록을 봤네요. <laughs> 엄청난 기운에 들어가 보니까 그것이 발록이었대. 와, 만지 그런 놈이었구나. 일생을 싸움으로 살아온 나였으나 녀석의 존재는 압도적이었다. 그리고 나의 머리는 녀석을 쓰러뜨리긴 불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었어. 하지만 그 거대한 놈은 이미 내 코앞까지 와 있었지. 놈의 묵직한 꼬리가 하늘로 치켜 올려지고 나를 향해 날아들었어. 뭐야, 그 순간 내 앞을 가로막은 자가 있었지. 신비로운 빛을 뿜어내는 검을 지닌 녀석은 발록과 맞서서 내가 그곳에 빠져나가서 도와주었어. 아, 그래. 그 녀석은 전설의 영웅 트리스탄이야. 그리고 나는 필사적으로 그가 떨어진 곳으로 내려갔지. 이미 가망이 없어 보였어. 그는 마지막으로 발록의 사악함 때문에 낡아버린 낡은 글라디우스를 나에게 맡기고 눈을 감았다. 아, 트리스탄이란 사람이 이 만재를 구해주고 그 만지에게 낡은 글라디우스를 이제 맡기고 이제 생을 마감했는데 이 검을 이제 원래대로 돌리고 싶었다네요. 그래서 그 검은 완전히 각성하면은 영웅의 글라디우스가 된다. 아, 그리고 이 방법을 이제 자기는 잘 모르니까 슬리피우드에 있는 그 크리슈마 수라마한테 가보라네요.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오! 야, 야! 야, 실제로 이런 스토리는 이제 자세히 읽어보지 않았는데 이런 멋있는 스토리가 있었네요. 그럼 바로 가보죠? 야, 만지 좀, 야, 좀 치는 놈이었네. 크리슈라마 걔 아니냐? 얘가 사비드라마. 난 사비드라마를 좀 더 좋아합니다. 크리슈라마보다.
얘지? 오다. 자, 이 친구한테 이제 말을 걸면은 글라디우스를 각성하는 방법을 알려준다는데, 오, 얘도 알고 있네. 수십 년 전에 트리스탄이 죽었다는 소문을 들었을 때 나는 믿을 수 없었지. 저 녀석에게 영웅의 글라디우스를 만들어준 것이 바로 나였거든. 검을 각성시키고 싶지만 쉽지 않을 거래요. 그리고 <laughs> 재료 꼬라지가. <laughs> 자, 일단은 네, 전부 다 그냥 바로 얻을 수 있는데 <laughs> 첫 번째 별의 돌, 두 번째 얼음 조각, 세 번째 고대 주문서, 네 번째 불꽃 깃털을 가져오라는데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별의 돌은 보석을 전부 다 10개씩 모아서 완제품에 갖다 주면은 별의 돌을 만들 수 있고요. 얼음 조각은 아르웬의 유리구두에 확률적으로 얼음 조각을 줍니다. 그래서 얼음 조각을 얻어야 되고요. 고대 주문서는 제가 이걸 좀 찾아보니까 원래 타우로 마시스나 스피어한테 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메렌 기준으로는 다크골렘을 잡으면 줍니다. 그리고 불꽃 깃털은 레드 드레이크를 잡으면 주는 건데 이게 완전 옛날 메이플 기준으로는 아마 좀 다를 거예요. 완제품 주는 드랍이. 근데 메렌 기준은 뭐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모아오라는데 모아오래요. <laughs> 네, 일단은 제가 최대한 오늘 유기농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다 출발! 자, 일단은 네, 합성한 보석들 들고 왔고요. 유리구두도 구해왔습니다. 일단은 이 보석들을 가지고 별의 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기만 해도 진짜 이쁘죠? 역시 보석은 보석이다. 자, 아르웬한테 네, 별의 돌을 제작하면은 이렇게 제작이 완료되고요. 네, 이게 별의 돌입니다. 좀 많이 쓸데가 없을 텐데 나중에 한 개 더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아르웬의 유리구두 이제 파이어볼을 잡으면 주거든요. 이 친구를 가지고 이제 아르웬의 유리구두랑 퀘스트를 완료하시면은 이제 여기서 얼음 조각이랑 요정의 날개란 템을 2분의 1 확률로 줄 겁니다. 거기서 이제 얼음 조각을 먹어야 되는데 한번 해볼게요. 슛! 나이스! 네, 이렇게 얼음 조각을 완성시키면 재료 두 개 모았죠. 참고로 아르웬의 유리구두 같은 경우는 네, 반복 퀘스트이기 때문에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가시죠. 네, 일단 마지막 재료 이제 불꽃 깃털을 얻을 시간입니다. 자, 불꽃 깃털은 저기 계시는 레드 드레이크가 0.01%를 주기 때문에 뭐 가볍게 한번 1시간 정도 유기농을 캐볼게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다 출발! 두 방 컷 날 수 있으니까 드레이크 피 한번 먹어볼게요. 안 날 것 같긴 한데 얘가 6,000 아니냐 체력? 나면 좀 좋겠다. 갑시다. 아이, 안 나네. 에이, 먹지 맙시다. 어? 뭐야, 근데 대신 드레이크가 원컴이네.
이러면 먹을만한데? 오! 그렇지! 자, 불꽃 깃털 아니지만 60제 도적 모자 개또 해줍니다. 나이스. 자, 볼까요? 4면은 정업 아닌가? 5가 상업을 하고 있는데 일단 나이스. 아, 근데 로아 갑자기 요즘, 아, 근데 진짜 그, 안 돼! 방송 멈춘 거 아니죠? 안 돼! 야! 다 튕겼어요? 다 튕겼어요? 저만 튕겼어요? 다 튕겼어요? 오! 안 돼! 아, 다 튕겼어요? 그럼 내 득템은? 안 돼! 영상 아직 덜 찍었어. 안 돼! 씨발! <laughs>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 글라디우스 퀘스트 다 끼가 안 돼, 지금. 8분 뒤면 퀘스트 완료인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내전, 내 딱 봐도 내전 드레이크잖아! 아, 됐어요? 씨발, 죽었으면 안 된다. 오케이! 나이스! 자, 내전 가져가겠습니다. 에이. 점프를 피해주고, 세비 갈겨주고, 메모리. 자, 다음! 기다려. 지금! 점프! 아, 자! <laughs> 자, 마무리. <laughs> 네, 일단은, 네, 1시간 정도 해봤는데, 예, 안 뜨네요. <laughs> 불꽃 깃털은, 예, 좀 거래로 구해오겠습니다. 오케이, 잘 쓸게요. <laughs> 아, 시청자 따라온 줄 아네. 자, 일단 불꽃 깃털 구했습니다. 이게 이제 0.01% 나오기 때문에 이 썬콜 분들이 많이 캐시더라고요. 그럼 바로 완료를 해볼까요? 뭐야? 나 다 모았지 않음? 아, 크레슈마라한테 가래요. 오케이. 오케이. 자, 재료를 다 모았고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글라디오의 각성 방법. 이럴수가. 별의 돌, 얼음 조각, 고대 주문서, 불꽃 깃털 1개. 이 모든 것들을 정말 구해왔군. 좋다네. 이제 조금만 기다려줄게. 굉장히 오랜만에 주술을 사용하는 거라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낡은 글라디오를 각성시킬 수 있어. 자, 일단 보상으로 영웅의 글라디우스를 주거든요. 오. 자, 그럼 만지한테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자, 이제 글라디우스를 이제 만지한테 주겠습니다.
아, 이거구나. 그래, 바로 이 검이다. 그때 나를 지켜주었던 그 검. 어떤가? 그 검을 사용하겠는가? 아니면 약속대로 나에게 돌려줄 텐가? 돌려주면 소중한 친구 유품인 귀걸이를 주겠네. 야. <laughs> 자, 만지에게 솔직히 저는 돌려주는 게 맞다 생각하거든요. 절대로 해골 귀걸이가 갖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래도 만지에, 아, 근데 내가 가져야 되지 않나? 어떡하지? 아, 근데 낭만은 영웅의 글라디우스긴 하지. 해골 귀걸이는 조금 시세가 안 맞는데? 예, 만지야, 미안하다, 예? 나를 위해 시간을 내줘서 고맙군. 언젠가 또 만날 날이 있을지도. <laughs> 이 새끼 삐졌다? <laughs> 내 거야, 임마. 자, 이렇게 오늘의 영웅의 글라디우스 퀘스트 올려서 영웅의 글라디우스를 얻었습니다. 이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제 페이지들이 주로 쓰시기 때문에 이 메렌에서도 나름 수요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뭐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낭만템 합격. 네, 녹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녹화는 여기까지.